네, 안녕하세요. 이승기TV 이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왕세숫대야 냉면 돈가스 집에서 냉면하고 돈가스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빠질 수 없는 참이슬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돈가스, 샐러드, 냉면, 그리고 참이슬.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이슬부터 한 잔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이슬, 참이슬, 짠. 아, 이 집이 냉면이 참 맛있는 집이거든요. 냉면부터 한 젓가락 먹어보겠습니다. 다행히 안 불었네요. 아, 냉면을, 이 집은 냉면을 이렇게 먹으면 안 되고요. 요 돈가스하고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됩니다. 요렇게. 음. 음.
음. 겨울에 무슨 냉면이냐 그러실 수 있는데, 음, 추울 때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국물도. 아, 안주가 좋으니까 술이 술술 들어가네요. 짠! 아, 이번에는 돈가스만 한번 양념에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돈가스가 그렇게 가격이 비싼 돈가스가 아닌데도, 예, 고기가 꽉 들어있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음. 저는 이곳을 저희 동네, 동네에 있는 건데 <clears throat> 가성비가 되게 좋아서 자주 이용합니다. 이쪽 한번 드셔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음. 음. 짠! 아, 어, 저번 주가 <clears throat> 설 명절이었는데, 어, 다들 명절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하신 일 뭐 전부 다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방금 먹었는데 또 먹고 싶네. 짠! 돈가스에 싸서 이렇게.
음. 아, 아, 이 집 냉면 육수가 참 맛있어요. 맛이 딱 한결같습니다, 항상. 어우, 냉면이 양이 많네요. 제가 차량을, <clears throat> 제 차를 타고 가서 포장을 해왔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불었네요. 다행히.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겨울에 무슨 냉면이냐 뭐 이러실 수 있는데 충분히 뭐 아이스크림도 여름에 먹어도 물론 맛있지만 겨울에 먹어도 더 맛있습니다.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짠! 아, 물론 요게 제일 맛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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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혼자 사는 집이 아니다 보니까 집에 누가 들어왔네요. 아, 올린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아, 짠.
어, 구독자님들은 저기 설 명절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동그랑땡 만들고 만두 만들고 설 당일날은 출근했습니다. 아주 힘들었습니다. 그냥 하소연 한번 해봤고요. 돈가스하고 냉면. 음. 음. 와. 짠! 최근에 영상을 찍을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찾아뵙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어, 일주일에 하나씩은 올려야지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제가 이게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이해 부탁드리고요. 아, 이곳은 저기 강서구에 사시는 분이라면은 한번쯤 가보실 수 있는 위치에 있거든요. 강서구청 사거리에 있는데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누구나 딱 좋아할 맛입니다. 이게 호불호가 별로 없을 맛이에요. 예, 겨울이라고 냉면 안 먹, 못 먹는 거 아니니까요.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음.
아니 무슨 <clears throat> 겨울에 냉면이냐 이렇게 굳이 막 끝까지 막 그러실 분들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 제가 볼 때 분명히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드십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얼죽아라 그러죠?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짠. 아, 아, 음, 제가 <clears throat> 제 방송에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 제 방송은 소주 한 병 먹으면 끝나는 방송이기 때문에 안주가 많이 나왔지만 아쉽지만 마무리 안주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런 규칙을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이렇게 또 너무 방송에서 취한 모습 보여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만든 거긴 한데 잘 만든 것 같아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또 너무 루즈하니까 안 그래도 재미없는데, 그쵸? 마무리로 돈가스에 냉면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국물도 한 모금. 아, 음. 아, 국물이 아, 끝내줘요. 옛날 우동, 우동 씨에프 생생우동이었나요? 국물이 끝내줘요 그거 있었는데 요즘에는 요즘 친구들 모르겠죠? 네, 뭐 헛소리였고요. 네, 오늘도 이렇게 참이슬하고 돈가스, 냉면 이렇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승기TV 이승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